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로 출장을 나왔습니다. 오늘 두 군데 갈 건데요. 파주 그리고 이제 인천. 일단은 파주에서 오전에 두산 DX300LC 10 굴삭기에다가 4채널 AI 카메라 지금 이제 설치 중입니다. 아침에 좀 일찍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아침 식사하고 지금 열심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꼭 필요한 4채널 AI 카메라, 굴삭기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제품이죠. 아무튼 오늘도 설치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파주에서 10 굴삭기 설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블라인드 구획 안에 이렇게 사람이 들어오면 이렇게 빨간색 체크박스, 그리고 이제 모니터에서 조심하세요라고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스피커 모양 누르시면 모니터 소리 줄였다 키웠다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이제 화면 구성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화면을 구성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밖에서 어떻게 작동되는지 또 보러 가겠습니다. 자, 카메라는 전후 좌우 이제 설치를 했는데요. 앞쪽 카메라는 우측 사각지대를 보실 수 있도록 우측 앞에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을 감시하는 이제 카메라, 요 기름통 쪽에 설치가 됐죠. 10 굴삭기는 전후 좌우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자, 후방 카메라는 순정 카메라 바로 밑에 설치를 해놨고요.
비켜주세요.
스피커는 이 위치에 지금 설치가 돼서 사람이 감지가 되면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라고 계속 안내 멘트를 합니다. 그리고 좌측 카메라도 이제 설치가 끝났고요. 자, 이제 저희는 이제 인천으로 이동합니다. 감사합니다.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오늘 오전에 파주에서 10 굴삭기에다가 4채널 AI 카메라 설치하고 지금은 인천 송도에 넘어왔습니다. 여기 송도에서 지금 6W, 두산 6W 지금 작업 중인데요. 저기 보이는 볼보 3W, 저거는 며칠 전에 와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어요. 근데 제품이 좋다 보니까 같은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이 두산 6W 차주님께서도 설치 요청을 하셔가지고 파주 들려서 이렇게 또 오게 됐습니다. 자, 안전하게 작업하실 수 있도록 설치 또 잘 끝내 보겠습니다. 자, 인천 두산 6W 설치 끝났습니다. 스피커는 저 캐빈 위쪽에 이렇게 자석으로 부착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뒤쪽 이제 꽁무니 좌우 양쪽에 이렇게 카메라 지금 설치를 해놨고요. 자, 보이시죠? 카메라.
이렇게 좌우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카메라는 이 around view 카메라하고 작업등 사이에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야 나뭇가지나 이런 거에 좀 간섭을 좀 덜 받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면 유리 위에 이렇게 하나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제 모니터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가 다 끝나서 모니터 이제 설정까지 다 해드렸습니다.
조심하세요.
사람이 감지되면 이렇게 빨간 체크박스, 그리고 모니터에서는 조심하세요라고 이 안내 멘트를 해주게 되고요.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제 외부 스피커에서는 이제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라고 계속 멘트를 하게 됩니다.
조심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굴삭기 협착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게 이 4채널 AI 카메라입니다.
조심하세요.
자, 이제 외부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조심하세요.